우리는 주식 투자를 할 때 그 종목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것을 사실은 보는 게 아니거든요. 정말 주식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은 시장에 있는 그 투자자들의 심리의 움직임, 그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볼 줄 아는 사람이 투자에 성공을 하거든요. 결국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내 자신의 심리를 회복시키고 평안하게 아주 이렇게 안정되게 이렇게 유지를 해 가려고 하면은 그 매수 자체에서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신중함을 가해야 된다는 겁니다. 항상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는 남의 돈을 뺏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내 중요한 소중한 자산을 잃지 않고 지킨다라는 관점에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보면은 주식시장에서는 정말 황금과 같은 절호의 매수 기회가 올 수밖에 없는 게 또 주식시장이거든요. 이런 지키는 매매를 할 때 가장 나의 적이 됐던 이 위축된 심리가 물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마음의 평정심이 유지가 되고요. 그러면서 시장에 있는 모든 투자자들의 그런 우여곡절, 희노애락에 담겨 있는 그런 심리들이 읽히게 되고, 어, 세상에는 순리라는 게 있잖아요. 어, 모든 것이 순리적으로 움직이듯이 이 주식 투자라는 것도 그런 순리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어야 분들이 이 생각 자체를 역발상의 어떤 그런 관점을 가지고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대중적인 생각을 벗어난 무언가 이 시장 자체의 어떤 판때기를 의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새로운 어떤 그런 뒤에 가려져 있는 그런 세력들의 그런 의도와 그 다음에 일반적인 대중적인 사람들의 그 심리의 어떤 그런 흐름들을 읽어내시려고 노력을 하시고, 그런 어떤 흐름들을 읽어내고 그런 것들이 눈에 보여지기 시작할 때 내가 하는 이 주식 투자의 어떤 매매 패턴은 점차적으로 안정적이고, 어, 결국 나오고 있는 쏟아지고 있는 정보라든지 뉴스 하나 여러분들이 몰라가지고 주식 투자 실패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유용한 것보다가도 쓰레기로 버려야 될 정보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차라리 그런 거 하나 몰라도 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의 마음이거든요. 내 마음을, 결국 주식 투자는 내 마음에서 시작해서 내 마음으로 끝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은 내 자신에 있는, 내 잠재되어 있는 내면 속에 있는 이런 조급함이라든지 불안심리, 또 아니면은 욕심 같은 이런 것들이 어, 결국은 내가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투자자들의 그 심리를 읽을 수, 읽어내고 볼 수 있어야 될 그 눈을 가리기 때문에 내 마음에 잠재되어 있는 이런 나쁜 심리들부터 여러분들이 제거하고 어, 평안하고 안정되어 있는 그런 평정심이 유지가 되어졌을 때 어, 시장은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달라지게 되고 내가 어떻게 운신의 폭을 움직여야 될지 그런 것들을 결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쏟아지고 있는 이런 뉴스라든지 이런 뭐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기 전에 내 자신이 시장에 대한 관점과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먼저 정해놓고, 그리고 또 누가 뭐 이런 정보를 준다 하더라도 그 정보에 대한 팩트를 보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나에게 그런 정보를 줬을 때 이 사람의 관점을 얘기하는가 하나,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사람이 정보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관점을 실어 가지고 이 얘기를 하는가 하고 그냥 앵무새처럼 이랬다더라 저랬다더라 이런 것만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또 이거를 그럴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투자는 기다리는 자에게 항상 복이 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기다리면. 못 기다려서 기회를 못 잡을 뿐이지 기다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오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정확한 정말 주식이 하락을 해주고 내가 어느 정도 가격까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만큼 내려와 줬을 때는 그때는 여러분들이 자금의 일정 부분을 분할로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전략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식 투자는 남의 돈을 뺏으려고 하면 안 되고요. 내 돈을 잃지 않는다라는 관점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남의 돈을 뺏으려고 생각하고 주식 투자를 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돈은 다 뺏깁니다. 왜냐? 주식 투자는 심리전이거든요. 내가 내 속에 있는 그런 조급함과 불안함을 남에게 보여주는 순간 내 돈은 다 나가게 됩니다. 그게 주식 투자입니다. 내 것을 보여주지 않고 남의 것을 읽어내는 게 주식 투자거든요. 그래서 심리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잃지 않고 지키는 매매를 했을 때 내 소중한 자산을 일단 지키고 지키는 것부터 시작을 했을 때 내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안정이 생기고, 그렇게 되면 남의 패가 보이거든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움직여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려면은 기다림, 기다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계속 생각을 하면서 그 기다림의 깊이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쌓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다림이라는 거는 주식 투자의 처음이고 끝인데요. 어, 기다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를 알면 알수록 시장에 참여한 투자자들의 심리가 보이게 되고, 결국 내가 어떻게 운신의 폭을 움직여야 될지에 대해서 방향성이 잡히게 되고, 그리고 첫째는 요동하지 않고 내 마음이 안정된 상황에서 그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